아, 오늘 엄마가 김치 알타리 김치 한다고 왔는데, 아! 이게 뭐야! 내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다리 많은 동물. 아니, 동물이 아니지, 얘는. 이거 엄마가 직접 심은 알타리거든요. 벌써 다 뽑았네? 아! 장갑 안 갖고 왔다. 엄마. 다 뽑았네?
나도 금방 있으면 끝나는 거. 다듬는 게 어려워.
오. 오! 끝에. 엄마, 얘 꼬다리만 살았어. 으.
아주 알구나.
이거.
괜찮아.
완전 꽉 찼었는데. 다 한 거 맞아, 엄마? 알타리 또 남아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없어? 그래? 근데 잔해가 좀. <gasps> 이거 무야? 이거 무야! 어머머머머. <laughs> 나 배추인 줄 알았어.
너무해.
<laughs> 헐. <laughs> 대박이다. 진짜.
너무해.
<laughs> 겨드랑이 너무해.
네 겨드랑이.
어? 이거 어떡해, 엄마?
응? 딱 이 정도만 해, 아가.
여기는 뭐야?
보다도 다듬으라고. 이렇게.
그럼 얘 이거 나도 장갑 낄래.
이렇게. 응.
손에 묻는 거 싫어.
반 자를 것도 있어.
왜 그거?
응?
엄마?
응? 응, 반 자를 것도 없어.
이거만 자르면 되는 거 아니야?
응, 응. 그리고 이거 잎사귀 연한, 거칠은 거 좀 빼고 연한 것만 해. 잎사귀 많이 하지 말고.
언니 장갑 갖다 줄까?
이거 됐어? 이거만 자를까?
이거 많이 좀 잘라.
못 잘라.
예, 그렇지. 거칠은 건 자르라고.
근데 엄마 의자 없어?
됐어?
이봐, 요거. 아유, 이런 거 있지.
그게 엄마 그게 따가!
억세지 않은 것만 하라고, 그렇지.
얘 따가워!
언니 장갑 껴.
저 억세지 않은 것만 해라. 아, 왜 이래. 이거 너무 많이 하지 마.
나이 헛먹었어.
억세.
언니들이 시댁 가서 잘하는 척 하지 말래. <laughs>
이 살림이라고. 이렇게 봐봐. 이렇게 억센 거 이렇게 떼고, 요 정도만 하면 되잖아. 봐봐, 요 정도. 억센 거 다 떼고.
엄마 한 줄기에서 세 줄기 나왔어.
이렇게 하면 뛰어, 이렇게.
장갑 껴.
야,
하나 더 뛰어, 너.
장갑 끼라고. 장갑 끼라고.
뭘 껴?
따갑다며.
됐냐, 노래?
아니? 나는 여자 아이돌 노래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잘라.
이거 라디오야.
아.
자르라고.
엄마! 얘 뽑아줬는데?
응, 잘라. 그럼 뽑아, 그런 거. 너무 저기 하지 마.
응? 내가 먹을 만큼 자른 건가?
아니, 이렇게 거칠은 건 좀 딱딱한 건 잘라버리라고.
내 눈엔 다 딱딱해 보이는데.
<laughs>
좀 잘라버려.
엄마 다리 안 저려?
그게 하나의 운동이야.
운동이 아니지. 혈액이 안 통하는 거지.
있어.
어?
언니 방 화장실에 의자 있어, 엄마.
아, 그래, 알았어. 안 돼, 장단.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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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그렇지. 잘했어. 기다려. 아, 요건가 보다. 좀 물에 젖었는데. 아. 의자가 젖어가지고. 잠깐만. 닫고. 이거는 닫고. 엄마! 앉아. 엄마, 이거 흙, 김치하면 흙, 이거 흙 다 어떻게 돼?
닦아야지.
다 닦아줘.
여기 열무 꼬랑지에.
다 닦아줘, 물에.
그래?
이거 많이 해, 이렇게 잘라.
많이 자르라고? 얘도?
연한 것만. 그렇게, 아니, 그런 걸 왜 잘라. 이렇게 다, 웬만하면 이 뻣뻣한 거 떼버려.
아, 그래?
나 다 뗐어.
너무 떼지 말고.
그건 너무 양상하지 않을 건니?
애가 양상했어.
그치.
근데 엄마 이거 우리 솔직히 이파리 먹지도 않아.
난 엄마는 이파리가 좋아.
엄마 얘는 어떡해?
그래, 잎사귀만 집어넣어, 그냥.
얘 <laughs> 먹을 게, 야, 한입거리도 안 돼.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지.
한입거리도 없는데.
된다. 찹쌀도 좀 써놔.
주언니 영경아?
어?
찹쌀도 좀 써놓으라고.
그러냐고. 찹쌀 썰으러 냈어요.
찹쌀도 쓰고.
진짜 나 온다고 엄청 기다렸네.
야, 너희 다 배워야지, 나 언제 배울 거야?
아가 이런 거 니네들 배워야 돼. 안 배우면 안 돼, 이런 거.
아가 나왔다, 김영경, 엄마.
아니, 왜?
그럼 이런 거 안 배워서 나중에 안 해 먹을 거야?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엄마 죽으면 우리가 해 먹어야지.
다 먹어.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사 먹어야. 언니는 엄마 스타일로, 너 나중에 언니한테 그렇게 해달라는 소리 하지 마.
돈 줄게.
어,
<laughs> 돈이면 돼.
나 돈 좋아해.
맞아. 야, 돈은 엄마도 좋아해. 뭐, 돈 싫어하는 사람 어디 있나, 솔직히.
아니, 돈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냐? 엄마, 우리 집은 노래하는 사람 없다?
엄마 제발.
왜? 나 잘했는데.
봐봐. 야! 왜 다 버리고 그렇게 그것만 해?
왜?
아, 일로.
꼬다리를 왜 다 버려, 연경아.
아우, 나 미치겠다, 진짜.
왜? 버리는 거 아니야?
아, 일로 갖고 와봐, 이쪽으로 와.
이거.
야! 이게 뭐야, 이게. 아우.
맛없게, 맛없게 나 해놨다.
이게 봐, 잘 봐.
연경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집어넣어야지. 밑에 꼬다리 다 잘라 버리는 거야.
얘네들?
엄마 잎사귀 좋아한다 몇 번을 얘기했니?
그래서 잎사귀. <laughs> 엄마 이거?
그런 걸 왜 잘라서, 여기 왜 잘라서 버리는 거요? 아. 야, 너 다듬어서 엄마한테 주기만 해. 내가 저기 할 테니까. 아유, 나 이거 못 산다, 이거. 아니, 왜 다 잘라버리느냐?
언니, 시댁에선 이렇게 하는 거라고.
<laughs> 알았어.
엄마 그치?
시뮬레이션.
야, 시집살이 당해, 이거 사.
엄마.
소금 대신 설탕 넣고.
이렇게 봐봐. 이렇게. 하나. 이렇게. 그냥 이쁜 것만 남았지.
응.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음.
이렇게. 이렇게 좋게. 이렇게.
엄마.
공도.
엄마 여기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거를 더 자르라니까, 이거를 이게 더 이렇게 이만치. 봐봐, 이만치. 야.
얘 엄마 이파리인데?
아우, 그러니까 이거 억세잖아. 속에 있는 이파리를 해야지. 속에 있는 거. 속에 있는 이파리. 겉에 말고, 이렇게. 겉에 말고 이게 속에 있는 것만. 그러니까 연한 것만 해라니까, 연한 거. 왜냐면, 억세면 맛없어. 억센 거 먹을 필요도 없어. 양념만 달라 하는 거지.
이게 기영경아. 소개만.
나 분리했어.
아이, 와봐요. 안 들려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응? 당연하지?
좋은 화장품 써서 그래요.
안녕하세요, 이모.
<laughs>
그러니까 어쩌면 이렇게 피부가 좀, 야, 이 배는 굴러가지고 안 줘서 하냐?
아, 우리 엄마가 막 시켜요.
아, 이런 것도.
미치겠어. 다리 지금 쥐나.
나도 이거 저기 다듬으려고 오는 게 뽑아다 놓고. 아, 뽑아다 놨어요?
아우, 얘 무 이쁘다, 엄마.
봐봐.
아, 나 엄청 살 탈 것 같아.
언니처럼 등지고 있었지. 일로 와가, 옆으로.
아니야, 엄마도 배신할 수 없어.
괜찮아.
그럼 말하지 마. 야, 새소리 하지 말래잖아, 깜짝. 어? 까매기가. 깜짝아, 치치야. 전혀는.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연경아, 엄마 밭에 있잖아.
어.
아, 쟤 치순이구나. 치치 맨날 엄마 옆에 있어준다.
진짜?
응. 그지, 엄마? 멀찌감치해서 쳐다보고 있어.
그럼 어딘가에서 쳐다보고 있나?
치순이는 진짜 개냥이야, 쟤는.
쟤는 착해. 치순이는.
치치 만지려면 도망가.
응, 치순이는 진짜 착해.
다 해간다.
너 한 거 없잖아.
아니거든? 나도 많이 했거든?
엄마가 손이 빨리 빨리 나.
나도 절거서 내일 아침에 버무리면 돼.
우와! 끝! 연경아, 이걸로 치마 만들어.
야, 빨리 자꾸 들어라.
들어라!
배 진짜 많이 나왔다, 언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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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엄마. 지금.
야! 똑바로 서 있지도 못하겠는데 뭘 들어.
자, 됐어. 얼마 안 되네.
오. 따따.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다다. 다다다다다.
따따다다따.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따. 따다. 따다다다따. 소금이 어딨는데?
해.
어? 엄마 1시 반이래. 근데 저거 한 번 헹궈야 되잖아.
씻어서 소금에 절거 놓으면 이따가 저녁에 밤에 뒤집어 놓고 그랬다가 내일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 했다가 준비해서 저기 하면 돼.
응.
양념 다 있으니까. 생강 까놓으세요.
생강.
마늘은 다 까서 준비해 놓은 거니까. 와.
꽝꽝 얼었어?
어? 뭐래?
언니 뭐라고? 어, 헹궈야 돼.
아, 저리 가, 저리 엄마 할게. 엄마가 하겠습니다.
그릇 아니야.
응.
송충이가 있었어.
아, 그래? 어머, 야.
아, 차가! 아씨.
됐어. 꺼, 꺼, 꺼.
한 번 더 헹궈야 되는 거 아니야, 엄마?
아니야, 아니야. 나중에.
와.
송충이. 우리 염색하러 나가자.
그래.
이따 밤에 엄마 머리 염색해줘야 되는데.
응.
응?
하던지.
응.
김치 한다며.
김치 내일 한다니까. 아침에, 새벽에.
오늘 절거놓은데.
들고 놓고. 김치, 이게 벼랑간 김치를 하면 김치가 맛이 없어.
나 씻어야 되는데? 엄마 손맛.
장관 맛인데?
<laughs> 빨간 장갑 맛. 따라따라따.
나와, 연경아. 엄마 물소리 한다.
응. 물 버려야지. 끝. 자, 오늘은 시집살이 안 당하고 알타리 김치 하는 <laughs> 방법
어, 여보세요? 어. 아이, 그래, 없어. 내가 가서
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어.
<laughs>
아, 그래, 알았어.
저희 엄마의 손맛을 오늘 공개하겠습니다.
응.
언니.
언니의 손맛.
아, 짜증나네.
엄마 봤어? 엄마.
하지 마라.
엄마의 손맛. 엄마의 손맛.
하지 마.
<laughs> 언니의 손맛. 언니의 손맛.
하지 마!